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기과학자이고요. 녹색정의당 비례대표 후보인 조천호입니다. 앞서 여러분들께서 저의 지지 발언을 해주셨는데 저의 실제 모습보다 더 나은 이야기를 해주셔서 굉장히 부끄러웠고 한편으로 더 나은 인간이 되어야 되겠다 이렇게 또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노동과 기후 환경의 가치를 지켜내고 우리 사회의 다양한 가치를 보듬으려는 녹색 정의당의 이름으로 제가 출마를 하게 돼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20여 년 동안 매일 아침 기후변화 자료를 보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동안 시간이 지날수록 기후위기는 점점 더 자주, 더 강해지고 더 명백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일을 걱정하면서도 오늘을 살아가기에 바쁩니다. 늘 긴급한 것이 중요한 것을 압도하죠. 그리스 신화의 카산드라는 트로이에 목마를 들이면 위험하다고 예언을 했지만 시민들을 설득할 수 없어 결국 트로이는 멸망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도 기후위기라는 카산드라의 저주에 걸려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제가 무엇이라도 해보아야겠다는 마음으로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당 중에서 녹색 정의당에서 제가 출마를 결심하게 된 이유는 다른 훌륭한 후보들과 함께 국회에서 녹색으로 정의로운 정치를 실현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특히 비례대표 2번인 허승규 후보와 함께 이루고자 하는 일이 많습니다. 허승규 후보는 경북 안동에서 기초의원 선거에 녹색당으로 두 번 출마하여 각각 16.5%와 18%라는 놀라운 득표를 한 젊고 유능한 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떠한 예언자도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라고 하셨습니다. 허승규 후보는 가장 보수적인 자기 고향에서 가장 진보적인 녹색의 가치를 모아내는 놀라운 성과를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러기에 이분과 함께 녹색으로 정의로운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녹색으로 정의로운 정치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늘 자신의 욕망과 기업의 이익이 자연보다 이웃보다 아이들보다 우선한 세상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세상이 커질수록 그만큼 더 많은 양의 자연 자원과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온실가스 오염먼지 폐기물을 뿜어냅니다. 물질적으로 유한한 지구는 인간의 무한한 욕망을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대로 내달린다면 인류가 생존할 수 있는 여건이 우리의 욕망보다 먼저 고갈될 것입니다.
한편 오늘날 지구는 전 세계 인구를 부양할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불평등으로 인한 소수의 과잉된 욕망을 감당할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빈부격차의 심화와 부의 세습으로 인해 성장을 해도 이 세상은 언제나 늘 결핍 상태이죠. 결국 이 세상의 결핍은 성장을 못해서가 아니라 이 세상이 정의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회 밑바닥에 있는 모든 부와 자원을 흡수해서 꼭대기로 끌어올리는 이러한 불평등한 시스템은 자연도 사회도 함께 붕괴로 몰아갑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정의롭게 바꾸지 않는다면 기후위기가 이 세상을 무너뜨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정의 없이 기후위기를 돌파할 방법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국회 녹색정의당이 있어야 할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녹색정의당과 함께 만들고 싶은 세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후위기는 자연재난, 오염먼지, 감염병, 금융위기, 전쟁과 같은 여러 위기 중에 하나가 아니라 그 모든 위기를 압도하는 화석연료에 기반한 문명의 위기입니다. 그러기에 화석연료 문명을 전환하려면 정치경제, 사회 전 분야에 걸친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기후위기 대응을 최우선 국가 의제로 만들어 정부의 조직과 예산을 최우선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당장 먹고 살기 위해서라도 기후위기에 적극 대응해야 합니다. 재생에너지는 세계 시장에서 살아남을 것인지 도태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전 세계 대부분 나라에서 새로운 발전소를 만들어 운영한다면 재생에너지가 가장 쌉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우크라이나, 러시아와 함께 핵발전이 가장 싼 나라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세계 에너지 흐름에서 벗어나 있는 것이죠. 즉 우리가 재생에너지를 확보하지 못하면 기후위기 이전에 경제위기가 먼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재생에너지 수준으로는 우리 기업의 재생에너지 수요를 충족하기에 크게 부족합니다. 그러기에 재생에너지 확대는 발등의 불과 같은 시급한 과제입니다. 재생에너지에는 정부 여당이 추진하고 있는 핵발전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핵발전은 핵연료봉을 계속 공급해 주어야 하고 핵 폐기물이 쏟아내므로 재생에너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선진국은 전력 부분에서 재생에너지 비중이 이미 절반 가까이에 이르렀고 2030년대에는 거의 100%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는 초기 투자 비용 이외에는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이 거의 없습니다.
설비 비용 회수 연도는 핵과 석탄 발전이 10년 이상인 반면에 재생에너지는 10년 미만입니다. 이번 세기 중반 선진국의 아이들은 환경 친화적인 공짜 전력을 기반으로 그들의 세상을 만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반면 정부 여당은 여전히 석탄 발전소와 핵 발전소를 늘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우리나라 아이들은 석탄과 핵 연료봉의 비용을 지불해야 되고 그 결과로 미세먼지와 핵 폐기물을 안고 살아가야 합니다. 정부와 여당은 재생에너지의 미래 전망에 대해서는 눈을 감고 난제와 한계만을 강조하며 즉각 대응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이 전 세계적인 에너지 전환의 상황을 위기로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이 너무나 큰 위기입니다. 우리 녹색정의당은 세계 시장의 흐름에 대응하기 위해 재생에너지를 확대하여 우선적으로 기업이 필요한 재생에너지를 100% 공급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방식으로 재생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공공의 건물, 주차장, 철도변, 도로변, 방벽, 저수지, 호수와 해상 등 공유지의 재생에너지를 확대하여 그 이익을 지역 주민에게 도움이 되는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재생에너지를 확대하고 녹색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탄소세를 통한 탄소 배당금을 시민에게 지급하여 탄소와 함께 불평등도 줄이겠습니다. 이와 같이 재생에너지를 확대하려면 무엇보다 먼저 우리의 주민은 수동적인 에너지 소비자에서 참여하는 에너지 시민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에너지를 사유재에서 공공재로, 에너지 기반 시설을 사적 자산에서 공공의 인프라로 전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기후위기는 파멸이 아니라 더 나은 세상을 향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의 가치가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돌봄, 베품, 공생, 공유, 연대, 자존감, 자연과의 친밀함, 자녀를 위한 더 나은 세상, 건강한 음식 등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공동체에 헌신하고 서로 연결된 방식으로 싸워야 하는 이유는 모두가 함께 지구와 이웃과 미래 세대를 지켜내고 더 나은 우리나라에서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기후위기 시대의 희망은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드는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녹색정의당이 이루고자 하는 가치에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